안녕하세요. 최성애입니다. 이번에는 감정코칭 잘하는 비결 두 번째, 자신의 초감정을 알라라는 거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초감정이란 단어 조금 낯설죠. 초감정이란 감정에 대한 감정, 영어로는 meta emotion이라고 해요. 자신이 성장기에 어떤 경험 혹은 기억, 가르침, 교훈 이런 걸 통해서 그래서 자기한테 이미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형성된 그런 관점, 태도 혹은 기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초감정이라고 하는데요. 조금 아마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감이 잘 안 잡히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39살 김민호 씨는 5살짜리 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아들이 엄마한테 뭐 사달라고 징징대고 떼를 쓰는 걸 보면 화가 난다고 합니다. 김민호 씨는 왜 화가 나는가 하고 이렇게 조금 초감정을 이제 우리가 알아보도록 했는데요. 자기가 어렸을 때 아버님께서 직업 군인이셨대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아버지 말씀이 곧 법이고 질서였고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했어야 되는데 어렸을 때 뭘 사달라고 이렇게 떼를 쓰고 울다가 그러다가 아버지한테 아주 호되게 맞은 다음부터는 울지를 않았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뭐 해달라 이런 욕구도 얘기하지 않았고 그냥 해주는 대로 하라는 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옳은 거라고 그렇게 믿고 자랐는데요. 그런데 이제 아들이 이제 5살인데 아들이 징징대는 모습을 보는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귓속에서 자기 예전에 그 아버지께서 무서운 어투로 너 맞을래? 예, 이렇게 하셨던 그게 갑자기 떠오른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가 계속 떼를 쓰는 모습을 보니까 계속 저 맞을 짓을 한다고 그렇게 보이는 거죠. 그런데 사실 김민호 씨는 아들을 정말 사랑했거든요. 그래서 때리고 싶지는 않은데 그래도 애가 계속 맞을 짓을 하는 걸 보니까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고 못 본 척 하자니 아이를 버릇없이 그냥 잘못 키우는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김민호 씨는 자기도 모르게 우욱하고 버럭하면서 아이한테 이제 야단을 치게 된 거예요. 자, 이런 경우가 바로 김민호 씨의 초감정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집에 앉아서도 자기 초감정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일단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간단한 거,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거 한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질문을 먼저 해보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초감정을 모르고서는 아이의 감정이라든지 상대방의 감정을 우리가 있는 그대로 정말 편안하게 수용하기가 정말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을까요?
일단 자신이 지금 자기의 자녀의 나이일 때 어땠는가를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김민호 씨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5살 때 그때 어땠나, 특히 부모님한테 야단 맞을 때 어땠나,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슬프고 무서웠다고 했습니다. 그때 누가 나를 따돌려주고 위로해준 사람이 있었나요? 없었대요. 왜냐하면 아빠가 막 화를 내고 야단을 치면 엄마는 모른 척 하거나 그냥 쓱 나가버렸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엄마 아빠는 화가 날 때 어떻게 하셨냐 하니까 아빠는 소리를 지르거나 막 욱하고 버럭했고 엄마는 아무 말도 못하거나 아니면 그냥 위축돼 버리고 가만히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본인이 만약에 울거나 뭐 화를 내면 부모님이 그때 어떻게 했냐 했더니 매로 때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김민호 씨 같은 경우에는 아빠만 때린 게 아니라 엄마도 때렸다고 합니다. 아빠가 한바탕 때리고 나가면 울고 있을 때 엄마가 다시 와서 너 때문에 엄마가 힘들어 죽겠어, 이런 말까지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또 엄마한테도 맞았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김민호 씨는 정말 울음조차도 마음대로 울지를 못하게 된 거죠. 그래서 감정을 차단하게 됐는데요. 그럴 때 그 5살 때 김민호 씨가 부모님이 자기를 어떻게 대해줬으면 좋았겠느냐 하고 그렇게 제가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 질문에 갑자기 목이 메어가지고 눈물이 글썽거리면서 엄마나 아빠가 내 말을 좀 잘 들어주고 내 기분도 물어봐주고 그리고 내가 뭘 원하는지 그런 걸 좀 말을 좀 들어줬으면 좋았겠고, 그리고 내가 어리니까 아직 철이 없으니까 내가 모르는 게 있다면 잘 설명해 줬으면 아마 내가 참 잘 컸을 거다. 뿐만 아니라 내가 지금도 잘 컸지만 그러나 지금 엄마 아빠하고는 정말 대면대면하고 거리도 멀고 정이 별로 안 느껴지는데 사실 엄마 아빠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컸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니 갑자기 그 말을 하던 중에 이분이 아, 그거군요. 우리 아들도 바로 내가 그런 아빠가 되기를 바라겠죠? 이러면서 본인이 뭔가가 크게 깨달았어요. 바로 이럴 때가 이제 감정 코칭을 진실로 진정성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감정 코칭 잘하는 비결의 두 번째는 자신의 초감정을 잘 알라라는 건데, 이것은 사실 그냥 막 화가 났을 때 하면 좀 어렵고요. 본인이 조금 차분할 때 혹은 혼자 있을 때 좀 어떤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하면 참 좋고요. 글로 써봐도 아주 좋습니다. 거기다 만약에 배우자가 있다면 각자 이런 질문에 대해서 각자 답을 쓰고 나서 서로 이야기를 나눠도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가끔씩 보면 부모가 서로 양육관이 달라서 혹은 태도가 달라서 싸우기도 하고, 실제로 가트맨 박사님이 보니까 부부가 이혼하는 가장 큰 이유가 성격 차이도 아니고 또 어떤 싸우는 내용 때문도 아니고 서로 이런 초감정이 불일치한데 서로 이해하지 못하고 공감하지 못하고 소통이 안 될 때, 그럴 때 감정적인 거리감도 생기고 또 분노도 일어나고 슬픔도 일어나고 이러면서 외로움도 느끼고 결국 이혼도 하고 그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초감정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하나의 팁을 더 드리자면, 만약에 자신이 이런 걸 쓰려고 하다가 너무나 큰 감정으로 압도감이 느껴지거나 도저히 못 쓰겠다 이렇게 너무 힘들어지면 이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그 전문가가 특히 감정 코칭을 잘 이해하시고 또 정서적인 부분에 그런 기억을 안전하게 그리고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룰 수 있는 분이라면 참 좋겠죠. 예, 두 번째 비결, 자신의 초감정을 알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